까비퀴즈쇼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방식은 간단합니다. 정해진 시간 동안 이모지의 위치를 기억해보세요. 그리고 주어진 이모지의 위치를 답하시면 됩니다. 문제는 총 여덟 문제입니다. 그럼 바로 문제 시작합니다. 여섯 개의 이모지가 주어집니다. 각각의 위치를 기억해보세요. 권투 글러브는 어디에 있을까요? 정답은 육 번입니다. 이 이모지들은 몇 번에 있을까요? 삼 번, 사 번에 있습니다. 두 번째 문제 역시 여섯 개의 이모지입니다. 핸드볼 선수는 어디에 있을까요? 정답은 이 번입니다. 옷 항아리는 어디에 있을까요? 정답은 삼 번, 사 번입니다. 세 번째 문제부터는 여덟 개의 이모지가 나옵니다. 집중력을 발휘해보세요. 바게트는 몇 번일까요? 정답은 이 번입니다. 야구공과 골프 선수는 몇 번에 있을까요? 정답은 사 번, 팔 번입니다.
호출기는 몇 번에 있을까요? 정답은 칠 번입니다. 이 이모지들은 몇 번에 있을까요? 사 번, 이 번에 있습니다. 문제가 점점 어려워집니다. 열 개의 이모지 위치를 기억해보세요. 이 카드는 어디에 있을까요? 정답은 이 번입니다. 귀 모양 이모지는 몇 번에 있을까요? 오 번에 있네요. 이 이모지들은 어디에 있을까요? 정답은 삼 번, 일 번입니다. 점점 비슷한 이모지들이 나옵니다. 눈을 크게 뜨고 집중해서 기억해보세요. 이 이모지는 어디에 있을까요? 칠 번에 있습니다. 손 장갑은 몇 번에 있을까요? 일 번에 있습니다. 이 이모지들은 어디에 있을까요? 정답은 육 번, 사 번입니다.
일곱 번째 문제부터는 최고 난이도입니다. 모두 비슷한 이모지들이니 주의해서 봐주세요. 이 이모지는 어디에 있을까요? 정답은 칠 번입니다. 이 표정은 어디에 있을까요? 정답은 육 번입니다. 이 이모지들은 몇 번에 있을까요? 정답은 팔 번, 일 번입니다. 마지막 문제입니다. 마지막까지 조금 더 힘내서 집중해보세요. 이 이모지는 어디에 있을까요? 정답은 칠 번입니다. 화난 표정을 한 이모지는 어디에 있을까요? 오 번에 있네요. 이 이모지들은 몇 번에 있을까요? 이 번, 팔 번에 있습니다. 마지막 문제까지 푸느라 고생하셨습니다. 몇 문제를 맞히셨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